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22절 말씀까지를 우리 합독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이 끝나고 나면 다음 주에 하실 말씀은 성만찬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성만찬은 이런 의미를 갖는다 하는 식으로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만찬의 의미는 뭐냐? 지금까지 쭉 말씀하시고 그 성만찬의 의미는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 성만찬의 얘기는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 이런 걸 위해서 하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말씀으로 그 성만찬에 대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오후에는요, 성만찬을 합니다. 직접 이 말씀을 가지고 성만찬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성만찬 합니다. 올해 마지막 이제 가는 마지막 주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성만찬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보면 이 고린도 교회인들은 이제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를 이제 전도를 해서 세웠는데, 그래서 이제 그 고린도 교회들을 양육을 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해서 이제는 이제 양육돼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돼가지고 그들이 성령도 받고 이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들이 성령을 받고 이제 그랬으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교만했어요. 그들의 가장 큰 병은 교만이었어요. 교만. 그래서 지들이 뭘 받았으니까 나는 받았다. 나 지들이 뭐가 됐으니까 나는 됐다. 이렇게 교만한 거예요. 뭐를 받았으면 감사하고 더 겸손해져야 되는데 그냥 그것 가지고 더 교만해지고 나는 봐라 받았다 막 자랑을 삼은 거예요. 인간적으로 자랑을 삼고 인간적으로 봐라 니들 받았어 나 받았잖아 막 이러면서 지가 최고인 양, 저는 받았고 저는 구원 받았고 저는 최고인 양 막 그냥 교만해져가지고 나중에 얼마나 교만해졌던지 바울 선생님이 전도를 하고 바울 선생님이 다 그걸 가르치고 이래서 세웠잖아. 근데 바울도 우습게 알아. 얼마나 교만해졌는지 바울도 우습게 알아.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제자가 스승을 넘어서지 못한다. 제자가 스승을 넘어서지 못해. 제자가 스승을 넘고 슬락하면 교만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스승을 대접을 하는데 스승의 그림자도 안 밟았어. 왜? 그만큼 겸손했단 말이야. 스승을 최고로 알았어. 아무리 내 스승이 못났어도 스승의 그림자도 안 밟았어. 그렇게 스승을 대접했어. 그런데 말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이야, 교만해져 갖고 예수님도 우습게 알아. 예수 목사도 우습게 알아. 다 우습게 알아. 전도한 사람도 우습게 알아. 예? 자기를 전도를 해갖고 자기를 세웠는데 그 사람을 우습게 한단 말이야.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은 왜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런 말을 했냐면 바울만 우습게 한 게 아니요. 자기들끼리도 우습게 알아. 자기들 교인들끼리도 서로 우습게 알고 다른 그 교인들 간에, 자기들 교인들 간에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는 경우가 없었어요. 다 지가 잘났어요. 지가 잘났어. 그렇게 하니까 맨날 교회에서 뭔 일이 벌어졌겠어? 맨날 싸워. 지지고 볶아. 맨날 교회에서 싸우고 맨날 편 가르고 판당을 가르고 맨날 서로 정죄하고 서로 잘했다, 네가 잘못했다, 내가 잘했다 이러면서 자잘못을 가려요. 교회에서 자잘못 가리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자잘못을 가리면 안 돼요. 잘못, 네가 잘했고 나는 잘했고 너는 잘못했고 이거를 가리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 하겠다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라 했어요. 용서하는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나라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도리는 뭔데 우리는 그거 넘어서서 건너먹어 가지고요 딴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안 살고 저는 그렇게 하지도 않으면서 딴짓을 하고 있는 건 이거는 우리가 지금 당장 깨닫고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모습을 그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걸 오늘 말씀에서 보잖아요. 그렇게 그 교만해가지고 아주 그 지들끼리도 싸우고 지지고 볶고 맨날 지들끼리도 막 편 가르고 지들끼리도 서로 분탕질을 하면서 편을 갈라가지고 서로 지들이 잘했다고 지가 더 낫다고 막 이렇게 상대방을 우습게 여기고 막 멸시하고 상대방한테 절대로 막 분열을 일으켰지 배려라는 게 없어요. 배려라는 게, 칭찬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그 교회가 쪼개지고 막 박살이 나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했으면 세상에 바울도 우습게 알았겠어요. 그 바울이 무슨 말을 하니까 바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바울 그 사람 그 말을 들을 거 없어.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을 얼마나 훑었는지 바울 이 고린도서의 말씀에 곳곳에 보면요, 바울을 얼마나 훑었나 몰라요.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은 설교도 잘 못한다. 바울은 편지를 잘 쓰면서 편지를 받아보면 막 무섭고 막 때로는 막 두렵고 와 엄청난 그것을 느끼게 하는데 실제로 설교하면 엄청 못해요. 그래서 설교를 아주 그냥 가서 설교는 그냥 차라리 안 들었으면 좋겠어. 설교 들으면 졸려. 설교는 엄청 말 못해. 막 이렇게 했어요. 이 말씀에 그랬어요. 그리고 바울한테 그는 말이요, 우리가 선교비 보냈잖아. 그 돈 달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선교비 걷어가지고 말이요, 지가 다 떼먹었어. 지가 다 써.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얼마나 그게 막 그렇게 했어요. 바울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막 그런 식으로 모함을 하는 거예요. 주의 종을 모함을 하는 거야. 주의 종이 주의 일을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절대 감사하지도 않고 바울한테도 고마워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거는 한마디로 뭐가 없다고 그래? 뭐가 없어?
싸가지.
싸가지가 없다.
싸가지라고 그러면 안 돼. 내 가지라고 그래야지. 네. 아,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그렇게 그 고린도 교인들이 그랬어요. 그렇게 지들이 그런 생각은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이 조금 뭐 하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조금 못하면 막 잘못했다, 그렇게 막 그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하면서 난리 벼락을 치는 거예요. 예? 이런 일이 고린도 교회만 있겠어? 오늘날도 있어요. 오늘날도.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인들을 보면서 또 우리는 거울을 들여다봐야 돼. 거울을. 고린도 교인들을 보면서 거울을 들여다보자. 그래서 그 거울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되냐? 그래서 그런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갔잖아. 바울이 가잖아요. 편지를 보내고 또 직접 가서 보잖아. 그러면 바울이 왔으면 뭔 소리 해야 되겠어? 고린도 교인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 여러분. 바울이 왔어. 바울이 그런 고린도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돼? 뭐라고 설교해야 돼? 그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바울이 우리 교회에 왔어. 우리 교회 고린도 교회라고 치고 우리 교회가 그 난리가 났단 말이야. 근데 바울 이제 목사님이 오셨어. 우리 교회 오셨는데 우리 바울 목사님이 와서 뭔 얘기 해주기 바래? 여러분 은혜 받기를 원할 거 아니야. 여러분 은혜 받기 원할 거 아니야. 바울 목사님 오셨으니까 우리한테 은혜나 끼치고 가세요. 은혜나 끼치고 가세요. 이럴 거 아니에요. 그 똑같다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은혜나 끼치고 가라는 거야. 김 목사님 거기 섰으면 은혜나 끼치세요. 딴소리 하지 말고. 왜 자꾸 무슨 얘기하세요? 정치적인 얘기하고 무슨 얘기하세요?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빨리 은혜나 끼치세요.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얼마나 강팍한 줄 알아? 무슨 그런 얘기를 하겠어? 영적인 얘기 하지, 목사님이. 그리고 우리가 성도로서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얘기하는 거지. 교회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것 때문에 다 무너진 거 얘기하는 거지. 뭔 얘기하겠어? 그지? 뭐 그렇게 하려면 비유 다 들어 얘기하잖아. 다른 비유 뭐 별의 비유 다 들어 얘기하잖아요. 근데 왜 꼭 어떤 것만 집어서 그 얘기하지 말았게? 왜? 뭐 때문에? 그렇잖아? 그거 안 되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보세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여기 왔어요. 고린도 교회 편지를 보내고 또 오기도 하고 했어요. 그러면 고린도 교인들은 은혜나 끼치고 가라는 거야. 그럼 은혜를 어떻게 끼친다고 생각해? 고린도 교인들의 생각은 은혜는 어떻게 끼친다고 생각해? 지들이 듣기 좋은 소리 해줘야 돼요. 지들이 듣기 좋은 소리를 해줘야 은혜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안 그래요? 여러분도 그렇잖아. 여러분도 그렇잖아. 나한테 듣기 좋은 소리 해줘야 은혜 끼친다고 생각하잖아. 솔직히 우리도. 예? 뭐 대놓고 너무 그러니까 이상해요? 여러분 사실이에요. 우리가 내가 듣기 싫은 소리 하면 막 목사님 저러려면 그냥 듣기 싫어서 환장하잖아. 여러분도.
그렇게 막 하는 거야. 근데 바울이 가면 뭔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진짜로 그 고린도 교인들을 은혜 끼쳐서 은혜 교회 만들기 위해서는 잘못하는 거를 꾸중을 하고 야단을 쳐야 돼요. 그렇잖아. 잘못하는 것을 야단쳐야지. 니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면 안 돼. 니들 그렇게 하는 것이 그게 옳은 게 아니야 하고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그걸 모르면 깨우쳐 줘야 되잖아. 그거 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 고린도 교인들은 뭐 하기를 바래? 칭찬받기 원해. 좋은 소리 듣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오늘 말씀에 뭐라 했어요? 17절. 자, 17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자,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바울이? 바울이 그들에게 뭐를 못한대? 뭐를 못한대? 칭찬을 할 수가 없대요. 내가 너희들을 칭찬을 할 수가 없대요. 우리는 칭찬을 듣고 싶어해. 칭찬은 엄청 듣고 싶어 하는데 칭찬받을 짓은 한 개도 안 해. 여러분, 어떻게 칭찬을 하겠냐고요. 어떻게 칭찬을 해요. 지금 잘못된 거를 꼬집어서 깨워줘도 모자랄 판국에 어떻게 그걸 잘한다고 하겠어요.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그렇잖아? 우리 신앙생활이 잘못돼갖고 주님 오실 때는 가까워졌는데 주님 앞에 나설 만한 지금 그런 제목이 못 되는데 그런 지금 그런 옷을 못 입었는데 어떻게 잘한다고 칭찬을 해주냐고. 잘했다 칭찬은 주님에게 가서 받읍시다.
아멘.
주님께 받아야 돼. 잘했다. 너 그동안 수고했다. 너 참 신앙생활 잘했다. 이 소리 주님 앞에 받아야지 목사님한테 아무리 받아도 소용없다. 그죠? 네. 없어요. 아무리 목사님이 그 소리 해줘도 소용없습니다. 주님 앞에 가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는 너희들을 도저히 너희들을 칭찬할 수가 없어. 니들은 칭찬받기 원하지만 나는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것이 왜 그러냐? 니들이 그 모였을 때 뭐 이렇게 교회에 모였을 때요. 예배 드리려고 모이고 봉사하려고 모이고 섬기려고 모이고 기도하려고 모이고 이렇게 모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의 모임이요 한 개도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유익이 안 되고 영혼 살리는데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이면 뭐 해야 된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된다? 생명의 일. 그리고 살리는 일. 그죠? 그 일을 하라 했잖아요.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생명의 일을 하라 했잖아, 예수님이. 그러면 살리는 역할을 해야 되고 우리가 생명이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에서 맨날 만나면 싸워서 교회를 지옥을 만드는 거예요. 지옥. 교회를 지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되겠어요? 맨날 누구 홀뜯고 욕하고 누구 흉보고 누구 지지고 먹고 질투하고 누구하고 싸우고 맨 그 짓만 하고 앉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누구 거 욕심내고 누구 비판하고 누구 정죄하고 이러고 앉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그러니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니들 그 모임이 유익이 못 된다. 오히려 해가 되고 있다. 오히려 하면 안 되는 해를 끼치고 있다는 거예요. 영혼 죽이는 일을 하고 있다. 영혼 죽이는 영향을 끼치고 있다. 영혼들을 죽이고 시험 들게 하고 영혼들을 그냥 완전히 주저앉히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 이 일을 누가 하고 있느냐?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오늘날 이 고린도 교인 같은 우리 이 시대, 이 고린도 같은 교회로 지금 교회들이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이 교회들 모습, 지금 이게 누구 모습이요? 남을 정죄할 필요 없어. 내 모습이요. 우리 교회 모습이요.
아멘.
그죠? 이렇게 해야 돼. 우리는 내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니요, 우리 교회는 안 그런데 저 딴 교회는 그래요. 그거는 목사님들이 말씀 전하다가 이 성도들이 시험 들 것 같으니까 그렇게 못하고 우리 교회는 안 그려. 그죠? 딴 교회에서 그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냥 돌려서. 그건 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받을 때 그게 바로 내 모습이에요. 그게 우리 교회 모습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걸 회개하고 나가야지. 그죠?
아멘.
그래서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8절에 보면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는 내가 믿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 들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다 니들 싸울 때 내가 그 자리를 목격은 안 했지만 다 들었다 이거야. 너희들이 어떻게 지금 살고 어떤 뭔 짓을 하는지 다 들었다. 근데 그것이 보니까 너희들이 모일 때마다 뭐 하더라? 싸우더라. 분쟁을 하더라. 니들이 모일 때마다 싸운다 하더라. 근데 내가 그 소리를 다 믿는 거는 아니지만 내 어느 정도는 믿어. 너희들이 안 그런 아니 땐 굴뚝에 뭐 연기가 나겠니? 그 얘기죠. 그죠? 너희들이 전혀 안 그랬는데 너희들이 잘 화목하게 잘 지냈는데 맨날 니들이 모이면 싸운다 소리가 나오겠어 그래? 그 소리가? 그 바울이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분쟁을 했으니까 그런 소리가 지금 다 나돌고 사람들한테 그런 소리가 다 나돌지 니들이 그런 소리 그렇게 안 그랬으면 어떻게 알겠니? 그 니들이 숨기고 내가 애만 소리 한다 하겠지만 하나님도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셔 얘기요. 주님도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는 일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괜히 숨기려고 하지 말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19절에 가보니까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느냐? 편을 가른다는 거야. 누가 옳다 그러면 그 옳다 맞아 저 사람이 옳아 그러고 편을 갈라서, 누가 그러다 그러면 아니야 저 사람이 잘못된 거야. 내가 이쪽이 맞아. 이쪽 말이 맞아. 그러면 그쪽 편을 드는 사람, 이렇게 편이 갈린다는 거지. 이쪽이 옳다고 편 가르고 저쪽 옳다고 편 가르고, 이거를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현실 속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어떤 교회가 잘한다, 지가 잘한다, 어떤 성도가 잘한다 서로 편 가르고 앉았어요. 그것 한 주님 앞에서는 편을 가르면 안 된다는 거야. 나라도 그래서 편을 갈라. 그래서 이제 이 얘기도 하려고 그래. 나라에도 편을 갈라. 근데 이게 이제 이 말씀이 오늘 필요한 것이요. 이 편을 가르는 게 항상 그 얘기를 하지만 어느 목사님이 그렇게 그 목사님도 막 정죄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막 흉보고 왜 나라에 이렇게 하냐? 나라 일을 왜 이렇게 하냐? 나라 일을 저렇게 잘못하니까 막 이러지 막 이렇게 정죄했단 말이에요. 그 목사님도 정죄를 하고 저거 저렇게 된 거 당연한 거야. 그리고 막 그거 막 뉴스 나오면 막 비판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목사님이 어떻게 어떤 경위로 하나님 앞에 불려가게 됐어요. 죽어서 불려가게 됐어요. 그런데 또 주님을 만났네? 그 주님이 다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일깨워 주시는데 이제 또 그걸 또 다 가르쳐 주셨네. 여러 가지 다 가르쳐 주셨는데 나는 그냥 거기서 찝어서만 얘기할 거예요. 다 얘기는 못하고.
근데 그래갖고 주님이 쫙 찍어주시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기가 막힌 말씀들을 해주신 거예요. 그걸 일깨워 주신 거예요. 보여주시면서 그걸 뜻을 풀이를 해서 일러주시는데 우리나라를 보여주셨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실정을 보여주셨어. 윤석열 대통령이 독 안에 갇힌 것도 보여주셨어. 어떤 큰 독에서 이 사람은요. 그거는 딴 얘기구나. 그거는 딴 얘기인데 그 같이 뭐 이어진 얘기를 보면 그 어떤 사람은 고고학자 있지요. 왜? 그 옛날 거 발굴해가지고 그 연구하시는 분. 그런 고고학자예요. 그 일을 하시는 분인데 그 사람도 또 죽어서 하나님 만난 거예요. 그 심장마비가 와가지고. 그랬는데요. 그때 만났는데 하나님이 그때 그 이제 들어가서 또 그것도 다 얘기할 수가 없어. 그냥 어떤 것만 꼬집어 얘기하면 그걸 보여주시고 데리고 들어가서 결국은요 뭘 보여주냐면 고고학자라서 그런가 봐. 거기 맞게 하셔 하나님은. 그 큰요 그 옹기 그릇을 보여주셔요. 단지. 우리 말하면 장단지. 그 단지를요 그 옹기 그릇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막 멋진 도자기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옹기 단지를 보여주는데 아주 그걸 봤을 때 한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거예요. 2000년도 더 돼 보이는 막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단지를 보여주신 거지. 그러니까 고고학자니까 막 그렇게 이해를 하게끔 했나 봐. 그런데 하여튼 그 단지를 나중에 이제 들여다보게 됐어요. 근데 그 단지 안에 깜깜한 거예요. 그 나중에 그 단지 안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주님하고 이제 대화하면서 들여다보게 됐어요. 그걸 들여다보게 됐는데 하나님이 빛을 갖다 조금 한 줄기 들여보내주니까 보이는 거야. 그 속에가. 그 결국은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 단지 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앉아 있다. 그게 왜 그랬을까? 하나님 앞에 물어본 거예요. 왜 그랬냐고. 근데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그 갇혔다는 거야. 그 단지 안에 갇혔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요. 이게 이유가 있어요. 영적으로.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를 보여주셨어요. 우리나라를 보여주고 그 단지를 보여주셨을 때 우리나라를 보여주신데 분명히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우리 어떤 큰 그림을 보여주셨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그걸 좀 점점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주시는데 보니까 우리나라인 거예요. 한반도 지도인 거예요. 그거 보여주시는데 거기가 다 새카만 안개로 가려 있는 거예요. 안개로 가려서 있어요. 그런데 그 안개가 가려져 있었는데 그 안개의 기운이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독에 들어가 있어 갇혔는데 거기까지도 그 기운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안개의 기운으로. 그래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그 기운에 들어있는 그것을 이제 더 클로즈업을 해서 보여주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친친 감겨서 결박이 당해 있는 거예요. 막 다 묶여 있는 거예요. 쇠사슬 같은 걸로 묶여 있는데 그 쇠사슬을 나중에는 줄로 보여주시는데 묶여 있는 줄이요 색깔이 다 다른 거예요. 그 묶여 있는 줄이 이제 그 영적 의미를 담아 보여주신 거지. 그 줄이 뭐냐면 막 빨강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막 회색도 있고 이런 거예요. 그걸 줄을 담아 주셨어요. 이 얘기 하려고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근데 뭐라고 그 얘기를 해주셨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줄이 뭘 얘기하느냐 물어본 거예요. 모르니까. 색깔이 이걸 막 색깔 색깔 있을 줄이 없잖아. 물어본 거예요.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그게 바로 우리 지금 현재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야. 그게 우리가 막 그 사람의 그 어떤 분열하는 줄, 분열을 일으켜서 막 하는 줄. 그래서 막 그 정죄를 일으켜가지고 막 그 사람을 몰아붙이는 그 줄. 이런 걸로 해놔서 그 줄로 이런 줄 저런 줄 저런 줄로 해서 꽁꽁 묶어가지고 그 도관에다 집어넣어놨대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 지금 현대 실정에 딱 맞는 그림을 보여주신 거야. 그 사람이 생각도 안 했는데 그걸 딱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결론적으로 들어가면요. 그걸 하나님이 그걸 풀어내길 원하신대요. 뭘로 풀으시길 원하냐? 이게 회복되고 풀어내시는데 우리 기도가 필요하답니다. 우리 기도가 전적으로 필요하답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듣고 일하시길 원하신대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교회들이 지금 다 병들어 있고 잠들어 있어서 우리 교회들이 빛이 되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더 이렇게 나라가 망가졌거든요. 그럼 우리 교회들이 깨어나야 되잖아요. 그 교회들이 깨어나서 뭐하냐? 깨어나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야. 깨어나서 기도를 해야 돼. 그러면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뭘 해야 되냐? 이걸 결박을 풀어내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이 결박을 풀어내는 기도, 무슨 기도? 나라에 검은 안개가 꼈어요. 그 안개를 걷어내는 기도. 그리고 그 지금 나라에 그 다 묶어놓고 다 꽁꽁 이런 거 저런 걸로 묶어놓은 그 결박을 푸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어? 그거를 우리가 하기를 원하는데 그걸 이제 할 거예요. 요 설교 끝나고 할 거라고 그 기도를 이제 우리가. 그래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우리가 모르고 같이 정죄하고, 우리가 같이 정죄하고 나라가 어떻게 되돌아가는지는 일은 모르고 정치 얘기 한다고 하면서 입 다물으라고 하고 말을 못하게 하고 전부 다 같이 정죄하고 같이 걷다 막 목소리 높이고 혈기 내고 막 화내고 이러고 있다는 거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뭐가 뭐 어떻게 되돌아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안 하니까 왜 이게 나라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점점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라 마귀짓이요. 마귀짓. 여러분 아세요?
아멘.
마귀짓이라고요. 이거 우리나라를 혼란하게 하고 우리나라 모든 기관을 다 무너뜨리는 거는 이거는 마귀가 하는 짓이요. 예? 그걸 알아야 돼. 나는 누구를 편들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요. 어떤 사람을 편들으려고 하는 얘기가 절대 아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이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다고. 그 마귀 새끼들이 그 시커먼 그 연기를, 그 시커먼 안개 같은 연기로 이 나라를 뒤덮고, 그리고 이 나라를 더 클리어 좀 해보니까 그런 체제적으로 이것저것 다 갖다 결박을 해가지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 결박시켜놓고 우리도 다 거기 무너지게 해서 우리 다 망하게 만들더라 이거야. 우리 신앙도 다 망하고 교회도 망하고 다 망하게 만들더라 이거야. 근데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이거야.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그 결박을 푸는 기도를 해라 이거야. 그냥 기도만 하지 말고 결박을 푸는 기도. 그래서 마귀와 대적하는 기도를 하라 이거야. 그래서 이 안개를 걷어내는 기도를 하라 이거야. 그래야 그 세력이 없어진다는 거지. 하나님이 그 세력을 그냥 안 없애줘. 야, 한번 보세요. 한번 예를 하나 딱 들어볼게요. 우리 장로님이 아파요. 우리 장로님 엄청 아파요. 그런데 장로님 엄청 아픈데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이 고쳐주시겠지 뭐. 어떻게 하면 고쳐주시겠지. 이제 이런단 말이야. 하나님 고쳐주시겠지. 하나님 고쳐주시겠지. 그러면 하나님이 고쳐주셔요? 안 고쳐주셔요?
하나님이 고쳐주실 수 있지. 근데 하나님이 이제 고쳐주셨어. 그냥 어? 아픈 거야. 아픈데 그냥 하나님이 그냥 고쳐주셨어. 그냥 보너스야. 에따 보너스다. 내가 고쳐준다. 그리고 하나님 고쳐주셨어. 그럼 우리 장로님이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몰라요. 왜 몰라? 왜 몰라?
기도를 안 해요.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안 했잖아. 구하지를 안 했잖아. 그러니까 그냥 해줘서도요, 감사한지도 모르고 고마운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해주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해주셨다고도 안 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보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금 국가가 그냥 회복돼봐. 하나님 했다고 할 사람 누가 있어? 아무도 없어. 그러나 교회들이 다 깨어나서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그런 영적 싸움을 싸우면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멘.
그걸 원하시는 거라고, 그걸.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야. 그렇게 말을 해도 기도를 안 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셨다 소리를 못해. 왜? 지가 기도를 안 해갖고. 지가 기도를 안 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걸 사명감으로 여겨야 돼요. 내가 기도하면 나라가 산다.
아멘.
내가 기도 안 하면 나라가 망한다.
아멘.
이렇게 이거를 자부심을 가져야 돼. 이거는 교만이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마당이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사명감을 갖는 거야. 자부심을 갖는 거지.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 기도해야 돼. 하나님이 나를 기도하기 원해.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 나라가 살고 우리가 누구도 살릴 수 있고 교회도 살리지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도 망해. 그건 나라도 망해. 에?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통해서 하시길 원하시니까 우리가 그 사명감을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명감이 없는 거야. 나 아니면 딴 사람이 하겠지. 나 아니면 딴 사람이 하겠지 생각하잖아. 맞잖아요. 맞죠? 내가 뭐 기도하는 게 뭐 벌 필요 있겠어? 내가 얼마나 기도한다고 해요? 딴 사람이 기도하겠지. 기도 잘하는 사람들이 하겠지. 기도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나라 사랑하는 내 국민이 하는 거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우리 교회들이 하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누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해야지. 그렇잖아. 하나님은 그걸 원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그 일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일을 지금 하시려고 다 준비해 놨는데 지금 우리가 기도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안 하면 그게 그냥 그대로 망한대요. 망한대. 그러니까 우리 사명감을 갖고 바짝 들러들어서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 기도를 안 하면, 우리가 그 기도의 사명을 갖고 기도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그냥 그게 이제 뭐 멸망돼 가도 그냥 뭐 그렇게 돼 가겠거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러면 그냥 하나님의 뜻.